안녕하세요. 캐나다 짝꿍입니다.
저희가 드디어 영주권을 받았습니다!
이럴 줄 알았는데 생각한 것보다 그렇지 않았어요. 근데 그도 그럴 게 저희가 한국에서 위니펙으로 도착한 날에 씨오피알이 왔어요.
그래서 <laughs> 시차 적응도 안 된 상태에서 당장 이제 퇴근하자마자 landing을 하러 가는 바람에 landing을 다 했을 때 새벽 한 시쯤 됐었거든요.
아, 음.
어, 그러더니 그냥 빨리 가서 집에 가서 제발 자자 이런 생각밖에 뭐 없었기도 하고요.
영주권을 준비하시는 분들 또는 영주권을 지금 이미 진행하고 계신 분들은 이제 저희의 타임라인이 궁금하실 텐데요. 그러면은 저희의 타임라인부터 한번 훑어볼까요?
일단 저희는 주정부 nominee 프로그램이라는 방법으로 영주권을 진행하였고요. 그 말인즉 지금 저희가 타임라인을 보여드리지만 이게 캐나다 영주권 방법이 뭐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nominee, 그러니까 주정부 nominee 프로그램을 사용하시지 않은 분들은 아무래도 저희랑 또 차이가 있을 거예요. 그거 감안하고 봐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 오월 이십칠 일부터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의 육 개월이 지난 시점인 십일월 삼십일에 nominee의 첫걸음이죠. 이오아이를 지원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엘에이에이가 한 달 남짓 안 돼서 십이월 십사일에 도착을 했는데, 그래서 당연히 서류를 다 준비해서 넣었죠. 서류를 준비해서 넣었는데 일월 달쯤에 정말 육 개월을 일했는지, 육 개월 풀타임으로 일을 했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pay stub을 요구를 받았고, 그래서 pay stub을 이제 일 처음 시작한 날로부터 그 요구받은 날짜까지의 총 pay stub을 다 업로드를 시켰어요. 근데 이제 처음 거의 세 달 가까이가 풀타임이 안 되더라고요. 이제 nominee 측에서 이거는 육 개월 풀타임으로 인정할 수 없기 때문에 처음 삼 개월은 인정이 안 되고 대신 뒤에 삼 개월은 일을 했으니까 마저 삼 개월을 채워서 다시 재신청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뭐 어떡하겠어요. 안 된다는데. 그래서 다시 다 엎었죠.
그렇게 다 엎고 난 다음에 다시 이오아이를 신청을 한 게 이천십팔 년도 이월 이십칠 일이 됩니다. 그리고 삼월 십삼 일에 다시 이제 들어오라고 하죠. 엘에이에이를 받았고요. 그리고는 한 달 조금 안 되는 시간이 걸려서 사월 오일에 저희가 nominee를 받게 됩니다.
어, nominee를 받은 이후에 이제 다음 과정이죠. 이제 연방 진행이 시작됐는데요. 저희가 이제 서류를 이것저것 다 취합을 하는 시간이 조금 걸려서 그 서류를 다 해서 연방으로 우편을 보내게 된 게 사월 이십삼일이었어요. 연방 서류 진행에 대해서는 저희가 드디어 영주권을 받았기 때문에, 어, 조만간 조만간 <laughs> 연방 서류를 준비했던 저희의 몇 가지 팁을 모아서 영상으로 편집해서 올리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그러고 나서 사 일 뒤인 사월 이십육일에 저희가 이제 추적할 수 있는 tracking number를 확인해 보니 오피스에 저희가 보낸 우편이 잘 도착했다라고 확인을 했고요.
그로부터 무려 두 달이나 지난
유월 이십팔일에 연방 파일 넘버를 받게 됩니다.
이 파일 넘버는 메일로 날라오는데요. 메일로 날라오게 되면 그거를 본인의 씨아이씨 계좌에다가 등록을 시키면 혹시나 서류가 빠진 거라든지 이쪽에서 요청사항이 생겼을 때 보통은 요 계좌로 이제 바로 요청을 하게 되기 때문에 꼭 파일 넘버를 받고 입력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파일 넘버를 입력하게 된 경우에 얼마나 남았는지에 대한 이 기간 바라고 해야 되나요? 기간.
진행, 진행 프로세싱 바.
어, processing bar라는 게 생겼어요. 근데 사실 이게 진짜 무의미한 게 그 씨아이씨 홈페이지에 십팔 개월에서 십구 개월 정도 걸린다라고 이미 공지가 띄어져 있는 게 있거든요. 그걸 그냥 그대로 갖다 붙여놨어요. processing bar라고. 그래서 사실 이 processing bar가 <laughs> 이게 지원자 입장에서는 도대체 이런 거 만드느라 신경 좀 쓰지 말고 내 서류라도 하나라도 빨리 처리를 해줬으면 하, 참 좋겠는데 말이죠.
왜 있는지 모르겠어.
어쨌든 얘네는 이런 내 시간을 허비하며 processing bar라는 걸 만들었더라고요. 자, 어쨌든 이렇게 파일 넘버를 사실 받고 나면 그냥 끝이에요. 더 이상의 뭐 이렇게 진행되는 게 없어요. 파일 넘버 받고 내 서류에 문제가 있지 않는 이상 한 일 년 동안 그냥 조용합니다.
열심히 사시면 돼요.
<laughs>
그냥 잊고 열심히 살고 계시면 됩니다. <laughs>
진짜 그냥 까먹고 있어야 돼.
음, 그러다가 일 년이 지났는데 두둥.
까먹고. 효과음이야?
음.
<laughs> 벌써 이제 해가 지났습니다. 올해 사월 십팔일에 범죄회보서 요청이 사실 다시 왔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한국에 있는 가족들에게 요청을 해서 다시 받아서, 왜냐면 범죄회보서는 육 개월까지만 유효하기 때문에 만약 이렇게 저희처럼 요청을 받으면 결국 새로 발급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청을 해서 다시 발급을 받아서 업로드를 했고요. 그로부터 또 다시 딱 일주일 지난 사월 이십사일에 medical exam request를 받게 되었습니다. 딱 일 년 걸렸네요.
이렇게 적고 보니까 딱 일 년 걸렸다.
음, 사월 이십삼일에 저희가 연방으로 딱 보냈으니까 진짜 딱, 딱 일 년 걸렸어요.
음. 음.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 일찍 이렇게 메디컬 리퀘스트를 받아서 그날 전화를 받자마자 부랴부랴 위니펙에 메디컬 이렇게 체크를 해주는 곳이 어디 있는지 알아보고 전화를 돌려서 이렇게 예약을 해보려고 했죠.
근데 생각보다 많이 있더라고요. 그 중에 이제 저희는 가깝고 그리고 가장 빨리 할 수 있었던 닥터 포겔한테서 받게 됩니다.
제 가깝고, 네, 이분 뭐 알고 봤더니 이분 한국인들 사이에서는 유명하더라고요.
아, 그래?
그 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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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디컬 받을 때 기억나? 그분이 우리한테 확인할 때
아, 그래, 맞아. 뭐, 뭐 아,
당뇨병이라든지
결핵이라든지.
어, 그런 게 사실 진짜 의학 관련 공부한 사람 아니면 그걸 영어로 아는 경우가 흔, 흔치 않죠.
힘들지. 음.
네, 그런데 이제 그거 질문을 하나씩 하나씩 받거든요. 당신은 뭐 결핵을 앓은 적이 있느냐, 뭐 당뇨가 있느냐, 고혈압이 있느냐. 뭐 근데 그런 걸 일일이 적어도 그 단어 하나하나씩은 다 한국말로 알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국말로 물어봐 주니까 대답하기 아무래도 편했죠. 어떻게 이런 것까지 다 알고 있냐고 물어봤더니
이민 관련된 메디컬 체크를 하다 보니 본인이 이렇게 이런 용어들은 각각 다른 나라 언어로 이야기를 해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부터 시작을 했대요. 그 얘기 듣고 약간 아, 이 사람은 프로 정신이 되게 남다르다라고 느꼈어요. 그래서 이렇게 뭐 결핵이라든지 당뇨라든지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게 열세 개 언어가 된대요.
결론은 그 닥터 포겔 분한테 오월 삼일에 저희가 이제 메디컬 체크를 받고, 그래서 이제 자동적으로 업로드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딱히 저희가 그 할 거는 없다고, 그냥 기다리면 된다고 했고, 그 상태로 이제 제가 먼저 한국을 갔죠.
음. 날 버리고.
<laughs> 이제 그러고 나서 한 사, 삼 주 조금 더 지나서 오월 이십팔일에 이제 흔히 영주권의 최종 단계라고들 부르는 피피알이 왔어요. 피피알이라고 하면 Passport Request라고 해서 이제 여권 요청이죠. 근데 문제는 제가 한국에 있잖아요. <laughs> 이게 사실 여권 요청 때 여권만 요청하면 뭐 사본 어차피 보내는 거니까 문제가 될 게 없는데 영주권 사진을 다시 요청을 받았어요. 사진은 복사본이 아니라 원본을 보내야 되기 때문에 뭐 스캔을 떠서 보낸다던가 이런 게 불가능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는 한국에서, 짝꿍은 캐나다에서 이제 각자 사진을 찍어서 보냈어요. 근데 어차피 캐나다에서는 샤퍼스나 뭐 이런 월마트 이런 사진관에 가면 영주권 사진이라고 얘기하면 알아서 다 찍어서 알아서 뒷면에 필요한 정보 다 적어서 이렇게 주거든요. 근데 한국에서는 이렇게 영주권 사진이라는 걸 찍는 곳이 따로 없기 때문에 이제 가서 규격을 말씀을 드려야 돼요. 그리고 뒷면에 어떤 걸 적어야 되는지도 말씀을 드려야 되고요. 그분이 그거에 맞춰서 사진을 찍고 편집을 해주시고 이제 뽑아서 급하게 이제 국제우편으로 이제 짝꿍한테 보냈죠. 이제 짝꿍이 그걸 다 취합해서 tracking이 되는 우편으로 유월 삼일자로 보내게 됐습니다.
그리고 최종 씨오피알을 캐나다 포스트를 통해서 보냈다라는 메일을 유월 십오일에 받게 됩니다.
씨오피알이 담겨져 있는 우편의 tracking에 십팔 일 도착이라는 거예요. 근데 저희 십팔 일 저녁 거의 밤 다 돼서 도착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날인 유월 십구일 아침에 저희가 우체국에 가서 픽업을 하고 퇴근을 하고 난 다음에 바로 국경으로 landing을 하러 갔습니다.
요새는 이제 구, 구, 굳이 국경을 안 가고 그 비자 오피스에 가서 landing을 하는 방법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건 이제 시간 약속을 정해야 되는데 시간 약속이 막 내일 당장 간다던가 모레 된다던가 막 이런 식이 아니라 막 못해도 한 달 이상 걸린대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빨리 받고 싶은 마음에
싫어도 국경을 갔죠.
다시는 가고 싶지 않다고 <laughs> 생각한
에멀슨 국경. 와 근데 와 근데 끝까지 끝까지 들이더라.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해서 landing 잘 하고 네, 저희는 이제 영주권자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월 말부터 일한 걸로 치면 이 년하고도 일 개월, 그리고 한 번 엎은 걸로 해서 구월 초부터 일한 걸로 한다면 일 년하고도 십 개월에 대장정이 이렇게 끝났습니다.
근데 일 년하고 십 개월이라고 얘기하니까 되게 빨리 받은 것 같다.
음, 칠월 십일?
이십이 개월이잖아. 그래서 칠월 십일인 오늘
따라란! 영주권 카드도 도착을 했습니다.
우!
우!
언박싱.
<laughs> 영주권 카드 언박싱?
<laughs> 어, 영주권 카드 unboxing. Welcome and thank you for choosing Canada라고 돼 있어. 헐! 나 샤플스 안 그래도 사진 찍을 때 와 나 진짜 못생기게 나오겠다라고 했는데 진짜 완전 정말 못생기게 나왔다.
<laughs> 나 약간 무서워.
자기는 무슨 처녀 귀신처럼 나왔다.
<laughs>
어쨌든 잘 왔습니다.
당당하게 영주권 카드를 받았습니다. 어우. 그래서 처음 보낸 사진은 도대체 왜 보냈는지 모르겠네요. 처음 보낸 사진을 사용한 게 아니라 마지막 피피할 때 보낸 사진으로 왔어요. 어, 뒤에 landing 어디서 했는지 써있어.
에멀슨?
어.
그럼 여기까지가 이제 저희의 타임라인이었고요. 그럼 돈 얘기를 해볼까요?
영주권 서류 진행하는 데만 든 비용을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일단 당연히 첫 번째, 매니토바 주정부는 <laughs> 매니, 마니토바 주정부는 nominee <laughs> 주정부는 nominee를 진행할 때 오백 불을 처음에 이제 내야 됩니다.
메디토바? 메디또? <laughs>
근데 저는 한번 엎었죠. 그래서 한번 더 내서 총 천 불을 내고 시작을 했네요.
그리고 이 엘에이에이 서류, 나 되게 오늘따라 사투리 심한 것 같다. <laughs> 그리고 이 엘에이에이 서류를 진행할 때 우리말로 되어 있는 서류들은 영어로 번역을 해서 공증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저희는 번역은 직접 하고 이민자 센터에서 공증을 받았는데 이 공증을 받았을 때 든 비용이 각 오십 달러, 오십오 달러, 그래서 총 백오 달러가 들었고요. 두 사람을 위해서.
그리고 엘에이에이 서류 넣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영어 성적을 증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저희는 둘 다 셀핍을 쳤었고요. 가격은 그래도 싼 건 아니라서 한 사람당 이백칠십팔 점 이오 센트 각각 들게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nominee를 진행하는데 든 비용은 끝났고요. 이제 연결해서 nominee를 받고 나면 저희 이제 워홀이었기 때문에 비자를 연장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저 제 비자를 연장하고 spouse 비자를 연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백오십오 불이 들었고,
Spouse 비자는 open work permit이다 보니까 closed work permit인 백오십오 불에 open work permit 비용 백 달러를 추가해서 내야 돼요. 그래서 제 거는 이백오십오 달러를 내고 open permit을 받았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연방 서류를 진행을 해야겠죠? 연방 서류가 한 사람당으로 돈을 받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두 사람이고 한 사람당 천사십 불을 냈어야 돼서 총 이천팔십 불이 들었습니다. 서류에는 돈이 안 들었는데 영주권 사진은 찍어서 보냈어야 돼요. 그 당시에 이제 샤퍼스에서 저희가 찍어서 보냈어서 그 당시 가격으로는 이십이 점 삼팔 각각 가격이었기 때문에 대충 사십사 점 칠팔 정도의 가격으로 사진을 찍었고, 트래킹이 되는 우편으로 이제 선택을 하다 보니까 우편 가격이 삼십팔 불 사십 센트, 삼십구 불 요렇게 들게 됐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fingerprint를 요구를 받지 않아서 거기에 대한 비용은 없었고요. Medical check를 할 때 의사한테 줘야 되는 돈은 무조건 현금이어야 된대요. 그래서 이백 불은 각각 이렇게 현금으로 냈고, 피검사와 흉부 엑스레이는 카드 계산이 되는데 각각 육십 불씩 해서 한 사람당 삼백이십 불씩 둘이 들었기 때문에 육백사십 달러가 들어갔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죠. 마지막 pr 요청 때 다시 한 번 더 사진을 찍게 됐어요. 그래서 사진 찍는 비용으로 저는 이제 한국에서 찍다 보니까 만 삼천 원에 이제 국제우편 보낸 거 한 이만 원 가량, 한 삼십구 불로 환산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짝꿍은 짝꿍대로
샤퍼스에서 사진을 찍었는데 이십이 달러 오십구 센트를 냈습니다. 이제 제가 다 모아서 우표를 보내는 건 사십오 달러 삼십육 센트가 들었고요.
정말 서류를 준비하는 데만 든 게 사천구백팔십일 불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일반적이라고 할 수는 없는 게 저희 같은 경우는 nominee 지원도 두 번이나 했고요.
공증도 이제 한국에서 받거나 한 게 아니라 이민자 센터에서 비교적 저렴하게 받은 편이고, 그리고 뭐 fingerprinter 가격도 제법 비싼 편인데 한 사람당 거의 사십 몇 불이라고 들었어.
음, 그렇게 들었어.
음. 근데 그것도 사실 안 받았기 때문에 이제 본인 상황에 이렇게 감안을 해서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참고만 해주세요.
음흠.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희가 채널 이름을 바꿨습니다.
저희의 새로운 채널 이름은 캐나다 짝꿍이고요. 오늘부터 이렇게 새롭게 인사드립니다. 이제 저희가 목표로 했던 영주권 따기가 이렇게 끝났어요. 이걸로 위니펙에서의 생존을 끝내려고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름을 바꾼 거기도 하고요.
저희는 이제 위니펙을 떠나서 토론토로 이주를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해야 할 일들이 정말 산더미 같이 쌓였네요. 결정이 완전하게 된 것도 사실 많지 않아서 거의 매일매일이 고민이고 매일매일이 해결을 해가는 중입니다. 그래서 또 있는 것 같아요. 영주권을 땄을 때 만약 막 그냥 즐겁고 막 행복하고 막 기쁘기만 했던, 하지 않았던 이유가 이런 데도 있지 않았을까요? 앞으로 저희의 캐나다 그리고 토론토에서 열심히 살고
놀고
일하고 다시 열심히 살고 놀고
일하고 여행을 다니는 모습을
기대해 주세요. 그럼 여기서 안녕.
안녕.